Enemy friend is not an option. We all the same, now we go dance and start.
안녕하세요. 공기업에 도전하시는 여러분을 위한 지식천사 귀염토끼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현재 인구 추세가 지속될 때 2050년 우리나라에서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는 인구 피라미드의 형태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역피라미드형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19세기 전정, 군정, 한국 제도의 문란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삼정의 문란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투약한 환자의 심리 상태에 따라 발현되는 긍정적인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플라시보 효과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부득이하게 아이를 키울 수 없는 부모가 아이를 두고 갈 수 있도록 설치해두는 상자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베이비박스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자연계의 생활 조건에 적응하면 생존하나 그렇지 않은 생물은 사라진다는 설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자연선택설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식량 사막에서 가장 구하기 어려운 식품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신선한 채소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정부의 정책 결정 과정을 설명하기 위한 세 가지 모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앨리슨 모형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적대적 인수에 대항하여 역매수를 시도하는 전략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팩맨 방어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자원이 풍부한 나라들이 그렇지 못한 나라들보다 경제적, 사회적 발전이 뒤처진다는 역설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자원의 저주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2019년 8월에 비정규직 근로자 비중이 역대 최고를 기록한 원인으로 정부가 설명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조사 방식 변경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에스파냐 내란을 주제로 전쟁의 비극성을 표현한 피카소의 대표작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게르니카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조선 영조 27년에 이중환이 지은 우리나라의 지리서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택리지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미국의 천문학자, 천체화학자, 외계 생물학의 선구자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칼 세이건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항공기가 근거리 또는 저공비행을 하면서 기체에 장비된 기관총, 로켓포 등으로 목표를 빗자루로 쓸어내듯이 난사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기총소사입니다. 스포츠 문제입니다. 손과 발을 사용하여 물 위나 물속을 자유롭게 이동하는 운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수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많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